메디큐브 마이멜로디 콜라보 팝업이 열린다 그래서 성수로 가요. 도착을 했습니다.
마이멜로디의 궁전 안에 이제 공주님을 초대한 컨셉으로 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 할 만큼은 또비니 공주님으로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나 세상에. 감사합니다. 아니에요. Oh my god, 포토존 너무 예뻐요. 나 누구랑 같이 올 걸 사진 찍어달라고 하게. 난 지금 여기에서 완전히 왕따다 이 말임. 온 세상에 완전 핑크핑크해 진짜.
저 일단 너무 잘 아시겠지만 부스터 프로랑 부스터 프로 미니 플러스가 마이멜로디랑 콜라보를 했어요.
아 너무 우와. 아니 Oh my god. 또 미니가 기능이 세 가지로 늘어났다고 해요. 예뻐서 더 사. 어, 기능이 너무 좋은데 예뻐서 더 사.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마이멜로디 세안밴드도 같이 주고 있대요. 이번에 클렌징 디바이스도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굉장히 그립감이 좋은 것 같아. 얼굴형 관리나 다른 관리까지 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미친 거 아닌가 싶으셔요. 난 내 화장대로 들어볼래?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또 이렇게 선물을 받았어요. 지금, 지금 광대를 <laughs> 숨길 수가 없는 사람이 됐거든요. 옆에 올리브영을 음, 들어가야 될까? 올리브영엔 선수 진짜 볼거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뭐야? 아, 뭐 그렇게 됐어요. 가자, 우리 집으로. 저는 이제 오늘 준비된 모든 사회생활력을 다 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네, 저 집에 갈래요. 저 지금 집 가야 돼요.